이에요. 색칠한 부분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전체 사각형 넓이에서 원을 빼야 되거든? 그러니까 반지름도 알아야 되겠네. 반지름은 나왔어. 오래. 그러면 아, 전체 넓이만 구하면 되겠구나. 근데 외접사각형의 특징이 뭡니까? 서로 바라보는 대변의 길이의 합이 똑같다 보니까 왼쪽 오른쪽에 더한 게 십삼 더하기 구, 이십이잖아? 그러면 위아래 더한 거 에이디하고 비씨의 합도 이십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을 꼭지점이랑 연결해 보면은 삼각형이 모두 네 개가 나오거든요. 우리는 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를 먼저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원 넓이를 뺄 거예요. 이 넓이에서 원 넓이를 빼면은 그게 정답인데 원 넓이는 이미 정해져 있어. 반지름이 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넓이는 이십오 파이란 말이야. 그래서 나중에 이십오 파이 뺄 거고 전체 넓이만 구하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반지름이 높이의 역할을 합니다. 전부 다 다. 그러니까 오가 높이 역할을 하겠구나. 아, 여기서도 오가 쓰이는구나. 저마다 모든 삼각형의 높이가 오가 되는 거예요. 먼저 이 넓이를 표현하면은 십삼과 오, 이분의 일 곱하기 십삼 곱하기 오가 돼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삼 곱하기 오가 되고, 그러면 이 넓이 먼저 써볼까? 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구, 높이가 오예요. 이제 이 넓이를 써볼게요. 이분의 일, 에이디 몰라, 그리고 오야. 이 넓이도 채워봅시다. 이분의 일, 비씨는 모르니까 그대로 쓰고 곱하기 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요걸 다 더한 게 우리 사각형 넓이거든요. 지금 사각형 넓이를 먼저 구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의 육십오에다가 더하기 이분의 구오 사십오, 이분의 오로 묶어줄게요. 이분의 오가 둘 다 있어서 이분의 오를 다 묶어주니까 남는 거는 인수분해 에이디 더하기 비씨가 됩니다. 근데 우리 아까 에이디 더하기 비씨는 각각은 몰라도 이십이라는 거 알았잖아? 여기다 이십이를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두 개 더하니까 이분의 백십, 오십오가 되겠어. 더하기 약분해서 십일에 다섯 배. 아, 여기도 오십오가 되겠다. 똑같겠네. 답은 백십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답은 원 넓이를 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백십에서 이십오 파이를 빼자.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